왜 이렇게 또 끊어집니까? 어, 다시 하세요. 어. 에, 지금 제 에, 저게 용량이 뭐가 있는지 자꾸 중간에 끊어진답니다. 에, 비행기 모드로 했는데도. 그래서 이 육십 년 동안 설교 원고 다 작성한 것을 아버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저는 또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는데 이거를 이제 유품을 정리를 이제 어떻게 할까 연구하고 있는데 전화가 어디서 온 거예요? 한국 기독교 무슨 박물관이라는 겁니다. 어딘지도 지금도 알지도 못해요. 거기 와가지고 아버지의 그 저서 또 아버지의 그 원고를 다 한 트럭에 싣고 다 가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전화번호도 남겨주지 않고 어디에 있는지 지금 어디에 지금 어, 박물관에 지금 있을 텐데 우리는 지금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막 어머님께 에, 좀 싫은 소리 좀 <laughs> 했습니다. 아, 그게 제가 있을 때 좀 그거를 정리하게 하시고 그게 다 이게 우리 정성구 박사님 박물관에 가보면 그거 다 우리 박유성 교수님, 우리 박경효 교수님 설교 원고가 다 이게 후배들이 볼 수 있도록 이거 남겨진 건데 하며 굉장히 아쉬워했어요. 그 아버님은 끝까지 이 학자의 그 자세를 잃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성경을 반드시 열 장을 읽고 하루를 시작하시고 또 성경을 다섯 장 읽고 주무시곤 했어요. 아무리 봐도 더 그거를 하신 겁니다. 그 새벽기도 가시기 전에 한 시간 전에 일어나서 성경을 한 시간 읽고 새벽기도 하시고 평생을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 학자의 혀를 주시고 학자의 귀를 주신다. 그래서 저는 이걸 가지고 평생 이런 자세로 목회를 하고 이런 자세로 제가 신학교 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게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오 절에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열어주심으로 내가 거역하지 아니하고 뒤로 물러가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오늘 또 저의 혀를 할례해 주십시오. 저의 귀를 할례해 주십시오. 할례라는 것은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만드는 것이 할례입니다. 우리의 이거 굳은 마음을 베어내고 그렇게 순종하는 귀, 순종하는 혀, 그리고는 하나님께 온순한 그런 자세, 이거를 갖는 것이 학자의 혀, 학자의 귀거든요. 이거를 잘 해야 우리 하나님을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깊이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월요일날 계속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로시 하샤나를 맞이해서 샤나토바, 오늘도 저 원래도 좋은 한 해가 되기를 서로 인사하며 이 나팔절 창조절을 우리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한 해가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이제 거의 오천칠백구십 년을 향해서 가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여러 가지 종말 현상으로 이 세계가 정말 참 혼란스럽고 시끄럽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배후에 모든 큰일을 작용하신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저희들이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으니 하나님, 이 하나님의 나라 건설되는데 저희들도 동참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이 일에 동참해서 백 개 나라의 백 개 교회 건설이 하나님 나라의 건설에 우리가 협조하는 그런 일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의 일에 동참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오늘도 이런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로이교회와 우리 앞으로 세워질 백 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우리 Faith Christian University and Theological Seminary, 오늘도 우리가 아버지 저 파주에 있는 캠퍼스 자리에 가서 우리 이번 주말 우리 주일날 오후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우리 아는 엠티 또 이제 모든 답사를 우리가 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가는 발걸음을 지켜주시옵시고 또 좋은 엠티가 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랐고, 하나님 오늘 또 이 주신 말씀이 우리 삶 속에 적용이 되어 아버지 하나하나 우리 이루어질 때 세계적으로 지금 또 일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우리 코아, 어, 월드 미션 이 회원들 임명군과 함께 이박 사일을 삼일을 함께하며 정말 좋은 선교의 비전도 나누고 선교의 또 보고도 듣고 또 이렇게, 아, 앞으로 계획도 우리가 함께 나눴으니 하나님 우리 이 세계적으로 이 선교의 열기가 지금 식어가는 이때에 우리 한국교회를 더욱더 사용해 주시고 더욱더 수고하시는 선교사님 한 분 한 분 각 지역을 얘기를 들어보니까 선교지마다 후계자가 없어서 후임자가 없어서 젊은 선교사님들이 오시지 못하여 다들 그거가 큰 기도의 제목으로 있습니다. 지금 이 가셨던 일세 또 선교사님들 다 이제 나이도 들고 은퇴도 하시고 이러는 가운데 젊은 분들이 후속타로 오시질 않습니다. 또 우리 한국 교회를 우리가 볼 때에 큰 교회, 작은 교회, 어느 교회든지 목사님들이 은퇴하고 나서 후임자가 이 문제로 팔십 퍼센트 교회가 지금 고통 중에 있다고 합니다.
주여.
후임자 문제로 정말 이 한국 교회가 망가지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정말 우리 지금 신학 공부를 하시는 분, 앞으로 목회를 이제 이어가실 분들이 잘 선배의 그를 뒤따라 또 이렇게 교회를 이어나가며 더 크게 부흥되는 그런 한국 교회들이 되게 하시고, 이런 후계자 문제로 우리 한국 교회나 또 선교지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미래의 세대를 준비하는, 또 우리 한국도 그렇습니다. 통일된 한국에 지도자가 없어가지고 지도자를 키우라고 부족한 종을 프린스턴에서 이곳으로 하나님이 파송한 지도 벌써 몇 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통일된 한국에도 이제 가서 이제 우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는 우리 이 이런 북한 선교의 비전을 가지신 분들, 정말 저들이 신학 훈련을 잘 받아 정말 통일되면 다 가서 한국 그 그쪽에 육십오만 명의 선교사가 지금 필요합니다. 우리 한국 이, 이 모든 이 신학생들 다 모아도 이 숫자가 되지가 않습니다. 절대로 부족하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가 다 이게 훈련을 해서 통일된 한국에 정말 우리 복음의 깃발을 백두산부터 한라산까지 또 우리가 다 꼽도록 우리 주님께서.